무능한 홍명보는 감독을 맡을 자격이 없다. 전술도 없고 내려앉는 팀을 상대하지 못하는 걸 이미 K리그에서도 보여줬다. 정몽규 회장을 비롯한 대한축구협회 KFA 수뇌부의 수준 이하의 행정 능력 등은 비판받기 충분하다. 하지만 억지스러운 일 위 논란에 특정 선수의 이름을 올리며 깎아내리는 것은 과하고 지나쳐 보인다. 사상 초유로 정몽규를 승인받지 않은 마이너스 통장 뚫은 걸로 빌미 삼아서 횡령 혐의를 적용해서 구속시켰으면 좋겠다. 시대에 뒤떨어진 꼰대가 황금세대를 감독한다는 건 그의 영광일 뿐 다른 건 없다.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신임 감독이 이십구일 오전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열린 취임 기자회견에 참석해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 한국 축구를 위해서라도 낙제점 홍명보의 낙하산 감독 선임은 무효다. 제시마시를 안 뽑고 홍명보야? 이게 축구협회야. 그리고 면접도 없이 국대 감독이 말이 돼. 정몽규 홍명보 나가. 홍명보와 정몽규를 빨리 없애라. 병폐를 잘라내고 공정함 속에서 아이들이 자라게 할 수 있는 건 국민들이다. 무능으로 비리, 부정부패를 덮는 것을 방관하지 말아야 한다. 더는 군림하게 두지 말아야 한다. 국대팀이 아니라 울산팀이죠. 이게 인맥 축구 아니면 뭐가 인맥입니까? 제시마시 월드 클래스 능력 있고 열정적인 젊은 감독. 홍명보 월드컵 실패, 중국 리그 실패, 한국에서 아챔 우승 영회. 정상적인 단체이면 당연히 제시마치를 뽑아야 정상이지만 이번에도 정몽규 top-down으로 고려대 라인 홍명보 선임. 홍명보가 진정으로 한국 축구를 위한다면 사리사욕을 버리고 이젠 물러나라. 개인의 명예회복보다 한국 축구 발전의 초석이 되는 감독을 국민은 원한다. 제시마시 놓친 게 진짜 너무 안타깝다. 제시마시 대신 홍명보라니 진짜 어이없다. 문제부는 지원금을 끊어야겠죠. 개인 사유화 할 거면 자지돈으로 해야지 왜 세금으로 합니까? 우여곡절 끝에 출항한 홍명보가 이번엔 일 위 축구 논란에 휩싸였다. 대표팀 명단이 발표되면 늘 각자의 기준에 따른 비판이 따르게 마련이나 최근까지의 흐름이나 현재 대표팀 상황을 두루 고려해보면 지나치고 억지스럽다. 지난 이십육일 홍명보 감독은 구월에 펼쳐질 팔레스타인, 오만과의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FIFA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을 준비할 선수 명단 스물여섯 명을 공개했다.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의 핵심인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황인범 즈베즈다 등을 변함없이 선발했다. 여기에 양민혁, 황문기 이상 강원, 이한범 미트윌란, 최우진 인천 등 새로운 얼굴들도 차출했다. 홍 감독 표현대로 안정 속 미래를 도모하기 위한 포석으로 읽히는 선발이었다. 이 명단을 보며 일각에서는 일 위 축구라 비판을 쏟아내고 있다. 주장의 요는 전현직 울산 에이치디 선수들이 많다는 것이다. 홍 감독이 지난 칠월까지 지휘봉을 잡았던 울산 소속 선수들에게 보다 후한 점수를 줘 대표팀으로 불러들였다는 논리다. 이번에 소집된 스물여섯 명 중 현재 울산 선수는 김영권, 조현우, 주민규, 이명재, 정우영 등 다섯 명이디.
이동경은 올해 김천 상무에 입대했는데 원소속팀이 울산이다. 여기에 오세훈 마치다 젤비아, 정승현 알와슬, 박용우 알아인, 설영우 즈베즈다 등 울산 시절 활약을 발판삼아 해외로 진출한 이들까지 함께 묶고 있으니 대략 열 명쯤 된다. 사실 울산 선수들이 대표팀의 부름을 받는 것은 이상할 것 없는 일이다. 최근 이 년 연속 K리그 일 정상을 차지했고 올 시즌도 우승 경쟁을 하는 팀이다. 국내 최고를 다투는 팀의 주축 선수를 국가대표에 차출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과거 전북현대가 K리그를 호령할 때 녹색 전사들이 대표팀 중심이 됐던 것도 마찬가지다. 축구팬들에게 벤버지라는 찬사를 받으면서 헤어진 벤투 감독은 재임 기간 울산에서만 일곱 명의 선수를 호출하기도 했다. 그때 벤투의 선택은 옳지만 지금은 팔이 안으로 굽은 것이라는 접근은 동의가 어렵다. 최전방 공격수 주민규는 약 오 개월 전인 지난 삼월 A대표팀에 처음 승선했을 때 늦게 피는 꽃이 아름답다는 응원을 받았다. 보다 앞서는 K리그 최고 공격수를 왜 대표팀에 뽑지 않느냐며 벤투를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던 축구계다. 그런데 지금은 일 위 축구 멤버다. 물론 주민규가 정점을 달릴 때에 비해서는 주춤하고 있다. 하지만 올 시즌도 이십육 경기에서 팔 골 사 도움을 기록, 이 경기당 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작성하고 있다. 국내 공격수 기근인 상황에서 대표팀 후보인 조규성 미트윌란이 부상을 당했고 오현규 헹크, 이영준 그라스호퍼도 새 팀에 적응 중이기에 주민규의 선택은 자연스러워 보인다. 오세훈, 정승현, 박용우, 설영우 등도 전 소속팀이 울산이라는 점 때문에 일 위 축구의 혜택을 받고 있다는 오명을 쓰고 있다. 정승현, 박용우는 이적 후 소속팀에서 주축으로 활약하며 팀이 우승을 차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설영우도 유럽 무대에 안착했다. 대표팀 신임 감독 입장에서는 해당 선수들을 불러 기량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다. 참고로 박용우가 활약한 알아인은 이천이십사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챔피언이다. 개인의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으나 아시아 우승팀 중원의 에이스를 대표팀에 부르는 게 이상한 선택은 아니다. 세대 교체를 위해 제외되어야 한다는 김영권, 정우영은 풍부한 경험으로 출항하는 홍명보호의 무게 중심을 잡아줄 베테랑들이다. 홍명보 감독의 축구 철학을 잘 안다는 점은 새롭게 출발하는 대표팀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장치이기도 하다. 이백오십육 명의 선발 멤버들의 역할이 모두 필드 위에만 있는 것도 아니다. 이전 대표팀을 맡았던 감독들은 초반 자신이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을 기용하면서 안정적으로 운영했다. 가장 가까운 예로 지난 삼월 임시 사령탑이었던 황선홍 감독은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합작했던 백승호에게 중원을 맡긴 바 있다. 정몽규 회장을 비롯한 대한축구협회 수뇌부의 수준 이하의 행정 능력 등은 비판받기 충분하다. 하지만 억지스러운 일 위 논란에 특정 선수의 이름을 올리며 깎아내리는 것은 과하고 지나쳐 보인다. 축구대표팀의 A매치 매진 행렬이 끊길 위기에 놓였다. 오는 구월 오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팔레스타인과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조별리그 B조 일 차전 티켓이 아직 남아있다. 근래 들어 줄줄이 표가 동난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이십일일 더 레드 블랙 회원 선예매와 이십이일 일반 예매를 진행했다. 티켓 판매가 시작되고 일주일이 이십팔일 오전 기준 사천 석 이상의 좌석이 주인을 찾지 못했다. 지난 유월 중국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티켓이 오픈 이 일차에 매진된 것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다. 그동안 축구 팬들의 인기를 끈 A매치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이후 더 큰 관심을 끌었다. 특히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등 스타들의 존재는 A매치 흥행의 절대적인 요소였다. 티켓값이 비싸도 상대 전력이 떨어져도 팬들은 축구장을 찾았다. 과열된 인기 탓에 암표가 성행하는 것은 예사실이었다. 지난 이월 대표팀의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사 강 탈락에 이어 선수단 내 갈등이 밝혀지고 KFA가 무책임한 태도를 보여 보이콧 움직임이 있었을 때도 A매치 인기는 여전했다. 정몽규 KFA 회장의 퇴진 요구가 빗발친 지난 삼월 태국전은 일반 예매 하루 만에 전석 매진됐다. 연일 잘 나가던 A매치 티켓이 아직 모두 팔리지 않은 이유로 여러 요인이 꼽힌다. 지난달 논란 속 대표팀 지휘봉을 쥔 홍명보 감독의 존재가 서두에 오른다. 홍 감독은 국내 최고의 지도자로 꼽히지만 부임 과정에서 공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고 지적받는다. 전 소속팀인 울산 에이치디와도 깔끔하게 작별하지 못한 터라 홍 감독을 향한 민심은 완전히 돌아섰다. KFA가 구월 A매치를 앞두고 표값을 인상한 것도 팬들이 지갑을 닫게 만드는 원인으로 여겨진다. KFA는 홈 응원석 레드석 가격을 기존 삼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으로 올렸고 이등석인 비에이에스 좌석도 기존 사십육만 원에서 각각 일만 원씩 인상했다. 십이만 원 상승한 가격이 크게 문제될 것 같지 않지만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분위기다. 레드석은 적잖은 논란에도 매진을 기록했으나 이등석은 이십팔일 오전 기준 약 삼천육백 석이 남았다. 티켓 오픈 전부터 나온 불만의 목소리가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지금껏 KFA의 숱한 논란에도 선수들은 무슨 죄냐며 팬들은 대표팀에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하지만 정몽규 KFA 회장의 사선 출마 가능성 등 마뜩잖은 행보가 계속되고 있는 터라 수천 장의 티켓이 주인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아직 팔레스타인전까지 육 일 정도 남은 만큼 그 사이 입장권이 매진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다만 일주일이 지난 현재 없어서 못 구하던 표가 남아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시사하는 바가 크다.